네, 안녕하세요. Ansys Korea에서 Motion 담당하고 있는 송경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희 어, Motion 업데이트 내, 내용 중에서 어, 네, 세 가지가 저 이번 이제 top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첫 번째 drivetrain 그 개선, 개선사항에 대해서는 standalone 버전에 해당이 되고요. 어, 나머지 이제 파이썬 모듈하고 그 다음에 solver 에러 메시지 관련된 개선사항에 대해서는 뭐 mechanical motion, 그 다음에 standalone motion 두 가지 모두 다 공통적으로 해당하는 어, 사항이 되겠습니다. 먼저 mechanical motion 쪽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말씀드릴 기능은 function expression에서 저희가 이제 파이썬 기능과 어, 파이썬 모듈이 이제 지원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뭐 잘 아시는 것처럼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변수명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이제 Motion function 같은 경우에는 따로 변수명을 지원해 주지는 않고 내장된 변수나 또 내장된 함수에 대한 이름들을 쓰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value나 또는 parametric value들을 parametric 어, 참조할 수 있는 그런 값들에 대해서 argument list 통해서 이제 제공하고 있었는데, 제가 정의한 어떤 이제 값에 대해서 어, 변수명을 입력할 수 있도록 그런 이제 환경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파이썬과 같이 연동하기 쉬운 그런 이제 환경으로 구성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파이썬 그 스크립트 코드를 모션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됐는데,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어, 기존에 저 사용자가 어떤 자기 원하는 대로 이제 함수를 짜고 싶으면 user define 아, 서브루틴을 사, 사용을 했었어야 됩니다. 가장 큰 문제는 user, userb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것처럼 씨 플러스 플러스로 저희가 이제 컴파일을 해야 사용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사실 엔지니어들이 이제 코드에 익숙하지 아신, 않으신 분들도 있고 본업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컴파일 환경을 설치를 해야 되는 그런 이제 문제가 있고, 그리고 뭐 사실 이제 우리가 엔지니어링을 위한 그런 이제 코드를 스크립 잘 짜더라도 한번 컴파일 에러를 맛보면은 하루 이틀 그냥 시간이 확 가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코드 짜기 전에 엉뚱한 데 시간을 날리게 되죠. 그래서 이제 어, 뭐 잘 아시, 아시는 것처럼 컴파일 필요 없이 어, 바로 실행 가능한 어, 파이썬 스크립트를 모션에서도 어, function에 물려서 이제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개선이 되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user defined Python이라는 entity가 하나가 생겼고, 거기에 파이썬 스크립트를 불려온 다음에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어떤 이제 함수나 이런 것들을 어, function expression을 통해서 호출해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기능이 추가 개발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contact function인데요. 어, 기존에 이제 contact function 같은 경우에는 contact 어, 따로 이제 저희가 이제 function에서 이제 contact 관련된 result를 제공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용자분들이 contact을 contact 모델링하고 그 다음에 contact에 대한 어떤 결과를 어, 해석 중에 이제 사용하고 싶을 때는 contact에 대한 어떤 force에 대한 min 값이나 max 값이나 아니면 뭐 average 값 이런 것들을 직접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post process 단에서는 contact 결과들을 post processing 해주고 예, 어, average나 어, sum 값들에 대해서 리포트를 받을 수도 있는데 이 결과를 활용해서 뭔가 어떤 컨디션을 이제 막 체크를 하든지 또는 이 그, 이 그 값을 그 값을 가지고 뭐 판단을 해서 solver 단에서 뭔가를 입력을 이제 바꾸고 싶을 때 이런 때는 방법이 없었, 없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우회적인 방법을 썼었죠. 뭐 어떤 body에 contact이 있는 body에 조인트를 달아서 조인트에 있는 하중을 measure를 한 다음에 그게 이제 이제 contact에 대한 어떤 값으로 인식을 하고 이제 사용했던 그런 식으로 우회적인 방법을 썼습니다. 뭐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쓰면은 body에 대한 이제 관성력이 같이 이제 작용되기 때문에 정확한 이제 contact force를 어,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니었고 단지 이제 우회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새로 개발된 기능은 contact function 기능이 이제 추가되었고요. 그래서 내가 모델링한 contact을 function에다 입력을 하고 그다음에 그 function 안에, 어, function에서 average 값이나 아니면 뭐 min 값, max 값, 또는 저기 sum 값 어, 선택해서 그 결과를 어, 리포트를 해줄 수 있도록, 그래서 해석 중간에 어, 이 function에서 해결, 계산된 contact 결과를 function 안에서 어, 다른 컨디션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 기능은 똑같이 user subroutine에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sysfunc이라고 예, 기존에 있, 던 어, 위치, 속도, 가속도 등 여러 가지 이제 값들을 이제 그 user subroutine 안에서 이제 불러올 수 있죠. 그래서 sysfunc 함수 안에 안에 똑같이 이 contact에 대한 결과도 불러올 수 있도록 추가가 되었습니다. 아, 이게 기존 Workbench 사용자분들 중에서 가장 기다리던 어떤 기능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 아이오 관련돼서 굉장히 큰 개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존에 이제 Workbench 쓰시면서 어떤 분들은 모델 가벼운 거 쓰시는 분들은 모델링하고 run 버튼 누를 때 뭐 크게 이제 어려움 없이 이제 해석으로 넘어가고 그다음에 결과를 볼 수 있었는데, 어떤 분들은 run 버튼 누르고 나서 해석 진입하는데 너무 이제 오랜 걸, 시간이 걸린다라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원인 중에 하나가 안에 이제 뭐 그 데이터량이 많거나 그다음에 뭐 모델이 복잡하거나 이런 경우에.
그 복잡도에 따라서 run 버튼 누르고 그 다음에 실제 해석에 들어가는 데이터를 writing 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문제 불편함을 지금 해소를 했고요. 지금 보시는 뭐 결과를 보시면은 reduce rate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제 이 정도로 나오는데 사실상 이게 그 기존 그, 그 기존에 아이오했던 그런 방식으로는 좀 exponential하게 증가하는 경향성이 있었기 때문에 큰 데, 데이터를 다루면은 현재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더 큰 그런 성능 개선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그 mechanical base Motion 쓰시는 분들께서는 체감할 수 있는 어떤 큰 개선 중, 개선 사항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one-way acoustic coupling인데요. 기존에 저희가 어, Motion과 acoustic coupling 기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션에서 해, 해석된 결과물을 어코스, 어쿠스틱으로 어, 넘겨주는데 그때 이제 저희가 했던 방법이 주파수 도메인으로 이제 바로 변환을 해주지는 않고 어떤 특정 주파, 그 결과에 대해서 어떤 주파수 대역을 넘겨줄 건지를 먼저 선택을 하고 선택된 그, 그 주파수에 관련 대해서 어, harmonic acoustic 결과를 넘겨주는 이런 이제 사실 이제 중간 과정이 사용자가 이제 쓰기에 좀 불편했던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번에 이제 새로 개선된 부분은 현 time domain 전역이 된 결과를 주파수 도메인으로 자동 변환해서 그거를 harmonic acoustic에 바로 넘겨주기 때문에 어, 기존과 같은 불편 없이, 그리고 사실 이제 기존에서는 내가 이제 선택한 그런 이제 그 주파수 대역에 대한 부분들만 harmonic function으로 이제 변환돼서 들어가니까 이제 내 해석한 결과에 대한 어떤 그 전 영역을 포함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예전보다 보다 더 정확하게 harmonic acoustic 해석의 입력 값을 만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는 standalone 어, 버전에 대한 개선 사항입니다. 네, 동일하게 이제 파이썬 어, function expression 그 기능인데요. Standalone에서도 파이썬 function expression이 지금 제 이사 알원부터 지원되게 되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파이썬 코드 entity가 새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entity를 모델링 하시고 파이썬 코드를 불러온 다음에 그리고 저, 저 파이썬 코드를 function에서 호출해서 어, 파이썬 코드 안에 있는 어, 내장 함수나 변수들을 안에서 그 function 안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 마찬가지로 어, 파이썬 function이 들어가면서 어, function expre, expression에서 정의되는 argument list, argument list에 대한 부- 내용들이 다 그 개인 독립적인 variable name을 가질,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contact 부, 부분에 대한 결과도 마찬가지로 Workbench 버전과 동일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contact result를 function에서 어, 사용할 수 있고 정의하는 방법은 기존과 같은 룰대로 정의를 하시면 됩니다. 아, 지금 이제 그 파이썬 관련해서 제가 한 가지 알려드려야 할 부분이 있는데 파이썬 function으로 들어가면서 잘 아시는 것처럼 기존에 이제 그 func- Motion에 있는 function expression 같은 경우에는 대소문자 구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소문자 구분 없이 어, 내가 함수를 짜거나 아니다가 이제 함수를 짜서 이제 사용할 수 있었는데 파이썬과 연동되면서 파이썬 룰은 대소문자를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파이썬 연동에 의해서 대소문자를 구분하게 되었어요. 그 때문에 어, 기존에 있던 그러면 저희가 제공했던 그 내장 함수들, 변수들에 대해서는 어, 대소문자 구분에 대한 룰을 따라서 자유롭게 그 제공해 드리는 건 사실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대문자를 사용하도록 다 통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어, function expression에 있는 내장 함수 변수들은 기존 내용들에 대해서는 대문자를 사- 입력으로 꼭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부분이 변경 사항이고요. 어, 이때 이제 그럼 기존에 내 마음대로 막 썼던 그런 대소문자 구분, 구분 없던 썼던 그런 어, 기존 파일들에 대해서는 어, 새 버전에서 불러오면은 자동으로 이제 대문자로 다 변환이 돼서 들어오게 이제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어, solver 에러 메시지 개선 사항인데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Motion solver 에러 메시지가 아주 친- 친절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뭐 에러가 나거나 하면은 unknown error로 사용자도 알 수 없고 어, 그다음에 그런 불친절한 좀 메시지로 solver가 이제 crash 되거나 이런 부분들도 있었는데 어, 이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사용자가 더 편하게 solver에 있는 solver에서 일어난 일들을 어, 확인하고 그다음에 모델 디버깅 활용할 수 있도록 solver 메시지가 상당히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시는 예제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떤 에러가 났을 때 그 에러가 난 부분에 대한 내가 모델링한 그 이름, 뭐 surface는 surface name이 이제 출력이 되고요. 그다음에 거기에서 어떤 내용들이 이제 문제가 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제 vertex, surface에 있는 어떤 vertex가 이제 에러가 있다는 내용이고요. 이때 어떤 행위들을 하라는 가이드라인까지 제공을 해주고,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vertex를 지우든지 아니면 surface 타입을 변경해 보든지 또는 이제 힐링 옵션으로 캐드를 import 해봐라 등등 어, 사용자가 뭔가를.
수정할 수 있는 그런 옵션들을 메시지에 직접 제, 그 제공해 줌으로써 보다 편리하게 네, 모델 디버깅에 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user subroutine 또한 어, 기존 내 어, 기존 같은 경우에는 어, user subroutine에서 이제 에러가 나면 그냥 user subroutine은 죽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디서 내가 뭐, 비록 이제 내가 짠 user subroutine에서 crash가 발생해서 뭐, 뭔가 문제가 생겼지만은 그 위치를 찾아내기 위해서는 직접 사용자가 다 에러 처리를 내 user sub에 직접 이제 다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뭐 우리 엔지니어들이 전문 개발자도 아니고 그렇게 하기 쉽지 않죠, 환경이. 그래서 이번에 이제 개선된 기-, 기능으로는 user subroutine에서 뭔가 에러가 발생하면 내 user subroutine의 어떤 부분에서 에러가 발생했는지에 대해서 어, 자동으로 어, 기본적인 에러 처리가 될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 어, 가장 기다렸던 기능 중에 하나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contact 많이 쓰시는 사용자분들께서는 기존에 저희가 이제 contact 결과로 리포트 해주는 것들이 average 값하고 sum 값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어, 드디어 이제 min max가 이제 들어갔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사용자분들에게는 penetration 값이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이 average나 sum으로도 의미가 있지만 사실 이제 가장 깊이 있는 침투량, 어, 그다음에 velocity 같은 경우는 가장 큰 velocity, tangent velocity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의미를 주죠. 그래서 그런 어, 데이터를 우리가 분석에 사용할 수 있도록 min max도 추가적으로 이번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drivetrain toolkit 쓰시는 분들께서 환영할 만한 그런 이제 개선 사항입니다. 어, 이건 좀 오래된 그 염원이었는데 드디어 이제 이사 알원에 기능 개선이 된 contact pressure 패턴에 대한 어, 내용입니다. 네, 잘 아시는 것처럼 drivetrain 쓰시면 치면, 치면 앞 접촉 패턴에 대한 그 contour 기능이 있습니다. 요걸 통해서 치형 개선하는데 상당히 이제 많은 우리가 insight를 얻을 수 있는데, 문제는 이제 기존에 이제 한쪽으로 shift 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사실상은 shift 된 것 자체도 원래 저 치형 개선 사항에 들어갈 수 있죠. 이걸 가운데로 몰고 싶은데, 근데 이 애초에 shift 된 결과를 이제 리포트를 해주고 있어서 사용자들분들한테 혼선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한쪽으로 몰린 거를 이제 정상적으로 만약에 가운데 있으면 가운데 이제 잘 이쁘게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기본 값으로 shift 된 것들을 이제 가운데 쪽, 쪽으로 이제 정렬된 형태로 reporting을 하고 있어서 어, 사용자 혼선이 있었던 분들 부분들을 해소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solver input 파일 그 writing 하는데 개선 사항이고요. 그 Workbench Mechanical Motion에서 보셨던 부분들처럼 어, standalone 또한 solver input 파일 writing 하는 데서 상당한 개선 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인데 모델 복잡도가 더 높아지면은 훨씬 더 큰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어, 예상합니다. 네, 이 정도로 저희 모션 어, 이사 알원에 대한 어, 업데이트 내용은 발표를 마치고 있습니다.